아, 아 심심한데. 아 이거 delay가 있으니까 님들이랑 소통을 못하니까 나 심심해요. 아, 응 기사.
우사!
아, 저격 먹었나?
그 상대는 가로시.
기사 할 거 알고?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명예롭게 싸우리라.
잠깐만요. 진짜 아무 그게 없는 것 같은데? 룰이? 뭐 정복전, 연승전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기사 졌다? 그럼 기사 또 해도 되는 것 같아.
친구가 브이알에이알 기업 참여해서 티켓 몇 장 받아놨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원하시는 트수 있나요?
저요! 나 진짜 가야 돼. 아 휴방 안 할게요. 갖다 킬게. 저건 인정해주세요. 사쿠야 유아 누님은 제 인생의 어떤 그런 엄청난 것들을 해오신 분이란 말이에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아 몰라 씨발 본체만 칠래. 귀찮다. 이거 사실 정리하는 게 맞았는데 왜냐면 삼 들어오거든 이러면.
고통이 나를 부른다.
에, 에반데 이거? 아 진짜 개쎄 싸베반데?
네 마법은 소용없.
너무 많이 주는 건 좀 오반 것 같아.
전장으로
회개하라.
아무리 신의 총이 있다지만 일단 끊을 수 있는 거 끊고. 탈진전사인가? 어? 곰술이다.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자, 이거는 맞아요. 아, 몰랑.
전장으로 전장으로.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
하나, 둘, 셋. 머가리 텅텅 민진효 화이팅!
아, 천원 너무 감사합니다. 따는 바. 어? 야, 복수인가 보다, 씨바. 갑자기 생각이 났어. 야, 복수인가 봐, 이거. 어? 아닌데?
선택해야
아하. 뭐야? 뭔 소리야? 방금 그 소리 뭐야? 네가 있던 소파.
붙은 이승만 하면 돼.
이제 나 혼자. 뭔 소리야? 이 자리 남아서. 아, 이거구나. 아, 몰라, 씨바. 아, 아, 나 근데 진짜 사쿠야야 만나면은 가서 Hey sister, I'm famous Korean streamer. I'm your number one fan. Please take my hand. 가질 수가 없어도. 와우. 어, 뭐야? 저 덱 신기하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죽은 것만 같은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laughs> 응, 기사. <laughs> 오케이, 일 승 영 패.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나는 기사를 또 해도 되고 딴 걸 해도 돼. 내 마음이야. 그냥 내 마음대로 하면 돼. 그래서 아까 한 기, 사제를 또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겼으니까 기사 좋아? 기사 계속해야지. 하, 기사 또 할 수도 있어. 하지만 기사를 또 한다면 고스트 선수가 예측할 수 있어요. 어? 룩삼 이 악물었네? 기사 한 번 더 하겠다. 이러고 기사를 카운터 치려는 그거를 카운터 치는 흑마. 아, 뭐야. 언제 시작해?
스포 룩삼 탈락.
음, 일 승 영 패야.
룩삼님 정보 찾아서 룩게더에 올려뒀으니 심심하면 보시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거기서 만날 수도 있겠네, 트수들.
숲이 맞섰어요.
나 진짜 갈 거야. 거짓말 안 하고.
영혼은 내 것이다.
아, 독성 씨앗 쓸 텐데, 저거. 아니! 아, 핸드 개쓰레기네. 오케이. 아, 오바야.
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
어? 님들, 저 그냥 생각 안 할게요. 독성 씨앗 뭐 각 보면서 이지랄 하면은 절대 못 이기거든요. 시간 주면. 그냥, 그냥 나가바다마녀 용암거인 거인 낸 다음에 독성 씨앗 맞으면 지는 거지 뭐. 씨발. 뭐 하나 아껴? 응, 꺼져. 그냥 다 내. 있으면 너가 이겨. 어, 수고했어. 아, 젠장. 있나 보네. 진짜 있나봐. 응? 없어? 아, 정자 독성이다. 씨벌. 아, 동자 독, 독성씨야. 아, 젠장할 맞을.
몰라? 아, 이거 역병 나오면 어떡하냐? 아, 어? 모데브다 이거. 잠깐만. 자, 일은 맞췄고 일, 이, 삼, 사만 맞추면은 모독으로 끝장나고, 그 다음에 로데브 까면은 주문 못 쓰고, 했을 때 주문 못 쓰면은 했을 때 지불이랑 로데브로 끝. 오케이. 이런 사람들 있을 것 같아요. 어? 로데브랑 지불로 끝 안 나는데 어떻게 끝내려고 하는 거야? 이런 사람 있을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님들 말이 맞아요. 그냥 했어요. 귀찮아서요. 근데 지불 또 하나 뽑으면은 또 킬 날 수 있으니까. 음. 앗.
네가 보인다.
아. 엥. 엥. 몰라 씨발. 아, 독성 한번 터져버렸네 그냥. 뒤진 것 같다? 몰라 씨발. 몰라 네. 몰라 나도. 몰라. 휘두리들, 휘두리들만 맞아도 죽네. 갈림길을 맞아도 죽겠다. 칠, 구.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아, 아까 전에 그, 아, 근데 그걸 안 할 수가 없잖아 근데. 맞죠? 오코에 나가바나만요. 그거 독성샷 생각해서 아끼는 게 말이 안 돼. <laughs> 배제 가야 돼 그거는. 독성샷 있는 거기서 끝났어 솔직히.
한 개씩 돌아가면서 하자. 솔직히 나 빅사제 하고 싶은데 그냥 도적할래. 도적 근데 나 대기 뭐였지? 잠시만요. 도적 대기 뭔지 까먹었네.
빨리라. 그 상대는 냄지.
나랑 신나게 놀자.
등 뒤를 조심해. 살아남지 못하리라.
아, 대기 오른쪽에 뜨는구나. 아, 내가 왜 왼쪽에서 봤지? 몰라 씨바. <laughs> 몰라 몰라. 존나 패, 존나 패자. 집을 막기 전에 최대한 뽕 뽑자. 생전 안 하네. 지불 있나 보다.
한번
동전 일 코면 어? 이건 좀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한번 가볼까?
몰라 씨발. 아, 용거가 두 개가 있었네?
대단한데?
뭐야?
이번엔 네가.
내가 이겼어? 내가 고스트를 이겨버렸네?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고스트대로 그냥 던졌는데. 직업도 사실 별 생각 안 했어. 어? 사제 한 번 했으니까 그 다음 기사 해야지. 그 다음에 기사 한 번 했으니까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기사 한 번 했으니까 다음에 흑마 해야지. 어? 흑마 한 번 했으니까 도적해야지. 이렇게 했는데 이겨버렸네. 응, 수고. <clears throat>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And, and, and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Santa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